야야, stim. Stim, stim. 왜 빼? 도베러. 아카, 야! 와, 이 새끼 인데? 아니, 이게 뭐야? 아니, 왜 그래, 진짜? 아니, 일부러 그러는 거야, 진짜? 아, 야, 이건, 야, 아카데미 이건 깨지도 못하잖아, 이러면. 아, 이 새끼 진짜 존나 웃긴 새끼네. 이거 뭐야, 이거. 쭉 가, 쭉 달려. 파베 찍으면서 달려. 달려, 달려, 쭉 달려. 달려, 달려, 달려. 야, 야, 이걸로 끝내야 된다. 야, 이거 운영감 스캔도 없고, 야, 어지러워진다. 빨리 달려, 빨리 달려, 빨리 달려, 빨리 달려. 빨리 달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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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Stim. Stim, stim. 왜 빼? 아, 추름이 어서 와라. 아, 스캔을 못 따라. 아, 그렇지. 많이 데려와. 그렇지, 밀자. 오케이. 가자, 가자. 그렇지. 야, 나이를, 이거 씨, 누가 보면 이거 존나, 존나 잘해 보이네, 이거. <laughs> 야, 존나 인데 이거 마지막 모습 보니까 잘해 보인다, 이거. 그렇지. 오케이. 아, 우잉이, 씨.